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제 타임라인에서 여러분들이 촬영한 촬영 소스하고 사운드 소스가 나눠져 있는 클립을 하나의 클립으로 만들어서 편집하는 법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이렇게 사운드하고 이미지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운드 파일과 이미지 파일로 준비를 해 주셔야겠지요. 자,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한번 불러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미지하고 사운드 파일을 import 폴더로 해서요, 폴더처럼 한번 이렇게 불러와 주세요. 불러오시면 이제 불러온 이미지 파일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미리 사전에 촬영했던 웹드라마를 샘플 영상을 소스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슬레이트를 이용했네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슬레이트를 이용한 거를 이용하게 되면은 이미지하고 사운드하고 분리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하고 사운드를 하나의 클립으로 만들어서 편집을 해야 돼요, 타임라인에서. 자, 이제 그러한 방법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이렇게 불러드린 이미지는요, 한번 볼게요. 요 이제 column을 이용해서 넘버링을 해야 되는데요. 이 column은 바로 이렇게 보면 여기 한번 봐주세요. 프레임 레이트, 뭐 media start end 되어져 있죠. 예, 이런 것들을 여기 밑에 보면 바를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제 여기 나타나는 것들이 바로 이렇게 클립인데요. 뭐 tape name이나 아니면 description 또는 로그 노트 등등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텍스트를 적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요거를 활용해서 우선 column을 활용해서 넘버링을 하는 법을 우선 배워야겠죠. 이거를 먼저 잘 해놔야지만 여러분들 이 이미지하고 사운드가 분리된 것을 하나의 클립으로 만드는데 용이합니다. 자, 저는 주로 이제 여기 보면 로그 노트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 로그 노트를 보면요, 이렇게 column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여서 맨 앞으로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갖다 놓은 거 요게 이렇게 넘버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파일 중에서 002 파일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소스 창에 이렇게 나타나죠. 소스 창에 나타난 이게 슬레이트죠. 슬레이트 넘버가 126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를 똑같이 여기다 적으시는 겁니다. 126. 예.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 클릭했더니 131로 나오네요. 131로 나오는 거를 요거를 131 이렇게 넘버링을 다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지 파일의 넘버가 끝나면 사운드 파일도 이렇게 넘버링을 해 주십시오. 사운드는 현장에서 불렀을 거 아닙니까? 요 사운드 파형이 보이죠? 요 사운드 파형에서 뭔가 하나가 장대가 크게 올라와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올라와져 있는 곳이 바로 슬레이트를 쳤다는 곳이겠죠? 그럼 그 앞에서 그 슬레이트 넘버를 불렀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1- 마스터의 3,
예, 이렇게 하나가 앞에서 슬레이트 친 사람이 아마 불렀습니다. 이렇게 불러진 거를 한번 또 다른 게 한번 확인해 보면 예, 1에 2에 6이라고 되어 있네요.
1에 2에 6,
예, 이런 것들도 이렇게 넘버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넘버링이 다 끝나면요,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타임라인에서 이 두 가지 파일을 싱크를 맞춰서 편집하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우선 넘버링이 끝난 파일 하나를 이렇게 타임라인에 한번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타임라인에 갖고 오게 되면 네, 마찬가지죠. 이 타임라인에 시퀀스가 새롭게 생성이 됐어요. 이렇게 시퀀스가 생성이 된 거에 보서 이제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요 클립은 현장음이에요. 카메라에 담겨져 있는 현장음이죠. 이런 카메라에 담겨진 현장음이 반드시 가이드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촬영 때 카메라에도 녹음이 되어 있으면 손쉽겠다라고 하는 거죠. 네, 반드시 이렇게 되어 있길 바라고요. 자, 우선 이제 이렇게 오면 이미지 편집하는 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지 한번 보면 지금 보이시죠? 네, 뭔가 슬레이트가 딱 쳤어요. 이 프로그램 패널에, 자, 프로그램 패널 좀만 더 넓게 볼게요. 지금 프로그램 패널에서 슬레이트가 딱 쳤어요. 요걸 한 프레임씩, 요 방향키를 이용해서 한 프레임씩 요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슬레이트가 딱 닫혀지는 곳인데, 아, 지금 소리가 안 나네요. 다시요. 소리가 나는 곳에서 딱 점을 잡아야 돼요. 예, 여기에요, 바로. 네, 여기에서 탁 소리가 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잘라서, 무엇을 이용한다 그랬죠? 여기 도구 툴에 레이저를 이용해서 여기서 뚝 하고 잘라서 앞부분 필요 없는 부분 이렇게 틱 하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기를 하게 된 이 클립은요, 이 사운드는 이제 필요가 없게 되겠죠? 그죠? 이 사운드가 필요가 없으면 요 링크를 한번 풀어볼게요. 클립을 클릭하시고요. 이때 클릭이 되어 있을 때는 요 selection tool이 되어 있어야겠죠. 단축키 V. 이렇게 클립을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게 되면요, 여기 보면 unlink라고 나옵니다. Unlink를 딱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클립이 분리가 돼요. 분리가 돼서 사운드 클립과 이미지 클립으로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삭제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링크를 풀어 주셔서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자, 여기 보면은 조금 타임라인을 크게 볼게요. 요것도 보면 여기 보면 요 타임 코드인데 타임 코드 밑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져 있는데 여기 보면 Unlink Selection이라 되어 있죠. Unlinked Selection. 요걸 풀게 되면요, 타임라인 전체에 링크가 자동으로 풀려집니다. 이렇게 요 버튼을 이용해서 타임라인의 전체 링크를 풀어서요, 이렇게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언제 사용하겠어요? 클립이 여러 개를 갖고 왔을 때, 그죠? 이런 식으로 클립을 여러 개를 갖고 왔을 때, 여러 개를 갖고 왔을 때 한 번에 요 Unlinked Selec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한 번에 이렇게 삭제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다시 이렇게 unlink된 이 사운드는 필요 없으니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삭제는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해 주십시오. 다음에 사운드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녹음된 사운드 126을 가지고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딱 가지고 오면 요것도 이렇게 파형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환경 조건을 좀 더 이렇게 넓게 볼 수 있죠. 여러분, 요거를 잡아다 끌면 됩니다. 그럼 지금 여기 보면 여기에서 1에 2에 6이라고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이렇게 막대가 일자로 딱 쓴 곳에서 아마 딱 점 딱 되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여기서 소리가 나네요. 요때도 방향키를 이용해서 움직여서 소리가 나는 데에서 띡 하고 잘라주시면 돼요. 자, 잘라주시면 앞부분 필요 없겠죠? 필요 없는 부분은 삭제하고, 이렇게 잘려진 부분에 보면 이제 요 맨 앞에 두 개의 파일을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나서 요 두 개, 이제 이 두 개가 같은 하나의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 배우셨던 링크를 걸면 되겠죠? 예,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이번엔 링크를 걸어 주십시오. 그러면 요 두 개가 이제 하나가 됐습니다. 아, 요걸 꺼져 있었어요, 제가. 그러면 요게 지금 하나로 돼 있어서 묶였죠? 예, 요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길이에요. 길이. 이 두 가지의 길이가 지금은 어떻게 운이 좋게 정확하게 딱 맞았네요. 요렇게 길이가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편집할 때 다 싱크를 맞춘 이후 편집할 때 용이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다 되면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소스 창에서 이제 Mark In Out을 활용해서 한번 사운드 싱크를 맞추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넘버링이 끝난 것 중에서 저는 132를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131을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 자, 이번 소스 창에서 Mark in을 활용하겠습니다. 이 mark in을 활용하는 거는 제가 일전에 챕터 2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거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겁니다. 지금처럼 요 toolbar를 끌어서 예, 슬레이트가 딱 멈춰지는 곳에 찾았어요. 그죠? 여기서 띡, 띡, 띡 하고 딱점이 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mark in, 예, 단축키 I, mark in을 띡 하고 누르시면 여기서 싱크 요 점에서 이미 앞에 잘렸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갖고 오게 되면 바로 요 앞부분이 좀 갖고 오겠죠? 네. 우선 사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131이 끝난 거를 예, 더블 클릭하게 되면 소스 창이 나타나겠죠. 지금 여기 보면 예, 이렇게 나타나겠죠. 그래서 toolbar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면 여기서 예, 여기서 예, 띡 하고 여기서 뚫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mark in을 띡 하고 잘라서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미리 다 작업을 해 놓으신 다음에요. 예, 이렇게 하나씩 불러오면 돼요. 자, 이제 불러올 때 여기서 팁 하나. 자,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를 보면 요 이모티콘은 요 이미지, 예, drag video only, drag audio only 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뭡니까? 예, 요거를 잡아서 이렇게 끌면 비디오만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보셨죠, 방금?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요거 예, drag video only를 갖고 이렇게 끌고 오면 예, 지금과 같이 비디오 클립만 납니다. 아까처럼 뭐 링크를 풀 필요도 없겠네요. 이렇게 작업하면. 자, 또 131 사운드 작업한 것도 마찬가지겠죠. 사운드는 이제 오디오만 있으니까 이렇게 드래그 할 수 있는 것은 오디오 파일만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와서 맨 앞에 이렇게 딱 하고 붙는 느낌이 나면 여기 두 개가 싱크가 맞는 겁니다. 요때 주의할 점이 여기 snapping인데요. 요 snapping이 꺼져 있으면 붙는 느낌이 안 나요. 이거 반드시 활성화, 파란색으로 활성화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하나 유의할 점이 무엇입니까? 네, 요 길이라 그랬죠. 길이. 보통 사운드가 기니까요. 사운드 부분을 좀 이렇게 잘라서 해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요게 바로 링크를 거는 겁니다. 이렇게 링크를 딱 걸어서 네, 요 두 개의 파일을 이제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서 편집을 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